어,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네 글자.
캐트 동물이죠. 맞아요. 동물이긴 해요. 됐어. 한 80% 그렸어요.
네 글자에 목이 길다. 목이 맞나 저게? 아니야, 목이 길 수밖에 없어.
<laughs> 기리보이가 뭐야? <laughs> 80% 그렸어.
네 글자?
네 글자야.
네 글자 맞나?
네 글자 맞죠? 한글로는 두 글자예요.
한글로 하면 두 글자라고요?
네.
한글?
한글 두 글자도 맞추시면 정답으로 치겠습니다.
어허.
좀 더 그려드릴까요?
네, 조금만 더 그려주세요.
아, 이거 너무 높이를 잘못 잡았다.
어? 이거 새 종류 같은데?
어허? 비둘기라고요? 아니에요. 네 글자라니까? 둘 중 하나라니까? 괴물 넷이라고?
어, 이말
그래, 그거!
맞춰버렸다.
<laughs> 나 동니말로 앙고 나 님들 왜 못 알아보는 거야? <laughs> 눈 이렇게 눈 아니면 코입니다. 코. 주둥이, 코, 눈, 앙고, 니말로. 오케이?
이말.
잘 그린다니까? 왜 사람들이 안 믿지?
아, 제가 맞췄으니까 잘 그리시는 게 맞습니다.
<laughs> 아니 어제 아 그래.
플라밍코?